비 오나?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고 구글 리뷰도 많고 뭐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고 하는 것 같아서 왔는데 한 명도 없어. 간만에 팟타이를 하나 시켜 먹었는데 너무 짜. 그래서 그냥 밥만 먹고 나왔어요. 오늘 진짜로 어디 좀 가볼까 하고 나왔는데 지금 11,200보 넘게 걷고 있거든요. 아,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어. 지금 거의 집에서 나온 지 6시간, 6시간째 지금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이게 너무 갈 데가 없어가지고 해질녘 풍경 빠뚜사이 보러 가고 있습니다. 해질 때 빠뚜사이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하거든요. 빠뚜사이나 보시죠. 이쁘지 않습니까? 조금 해도. 색깔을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더 가까이. 아, 여기도 조명이 싹 켜지면 이쁜데 조명이 안 켜지네. 아무튼 짜잔, 이쁘죠? 저는 유일하게 빠뚜사이 볼 때가 라오스에 온 느낌을 느낍니다. 그 외에는 사실 별로 이제 감흥이 없어서. 어우, 해지니까 여기 사람 많구나. 관광객의 현지인이야. 이쁘죠? 감상하시죠? 빠뚜사이. 리얼 관광객 모드. 관광객이야. 됐고 사람 많은 데로 가겠습니다. 나 여기 분수쇼 하는 거 처음 보네. 라스베가스는 안 가봤지만 라스베가스 부럽지 않다.
이게 딱 이 시간대 나와야지 요 정도 밝기가 보여서, 해지고 오면 눈으로 보면 이쁜데 영상으로 잘 담기지가 않아요. 요쪽에서 딱 사진 스팟이거든요. 오, 높이 치네. 저기도 분수가 있네. 아무튼 여기서 요렇게가 사진 스팟이에요. 여기 제가 초창기 때 왔을 때 찍었었죠, 여기서. 요런 느낌. 이쁘다. 이쁘다, 이뻐. 아, 이 간만에 관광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구만. 아, 분위기 좋아. 노래는 뭐야? <laughs> 노래까지 더해지니까 더 건강한 것 같구만. 아무튼 빠또사이는 역시 해질 때 보는 게 이뻐요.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있어. 이건 뭐야? 비둘기야, 박쥐야, 뭐야? 여기 아래도 이제 불이 켜졌네요. 분위기 죽이는구만. 아, 분위기 좋다. 뒤는 샥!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갑자기 켰어. 어떤데? 이쁘지? 이렇게 사람 많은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원래는 저 꼭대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요 도로 라인 끝에가 대통령궁이거든요. 여기 지붕. 아, 여기 안에도 조명이 켜지는구나. 지붕. 어우, 오늘 이쁜데? 빠뚜사이를 10년 만에 보세요? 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우, 이거 봐. 딱 그냥 여기 딱 그냥 봐도 동남아. 요런 느낌. 분수쇼 또 하네. 여기는 프랑스 개선문을 모방했다죠. 맞을 겁니다. 여기도 이쁘지 않습니까? 라오스에서 야경이라고 볼만한 데가 여기 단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메콩 야경도 이뻐요. 야, 메콩 야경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질려요. 근데 여기는 오면 여행 온 느낌이 빡빡 나요. 흔들면 두 배가 뭐예요? 흔들어 드려요? 실컷 보셨죠? 가도 됨? 가. 배고픈데 먹을 거 추천 좀 해주세요. 할 게 없어서 부럽다고요? 아, 저 근데 진심 일하고 싶어요. 너무 심심해가지고. 저 해외에서 알바 뭐 할 거 없습니까? 일 주시면 저 잘하는데. 널브러져 있는 게 제일 어울린다고요? 가이드 하세요? 아, 가이드는 제 적성에 안 맞을 것 같아요. 라오스 가이드 태국어 못해도 많이 하더군요. 라오스 말 잘 하시던데, 계시는 분들. 아, 뭐 먹지? 일로 가볼까? 한국 물가 너무 비싸요. 그럴 것 같아요. 한국 가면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요. 아우, 저 먼지 보이시나 저거? 하루 10,000원 살기 가능. 10,000원이든 5,000원이든 뭘 먹냐에 따라 다른 건데 가능. 태국, 라오스는 숙소 빼면 10,000원 살기 가능할 듯. 가능하죠. 길거리 노점 새끼 먹으면 가능. 근데 이런 거에 대한 대답이 되게 난해한 게 본인이 많이 먹는지 적게 먹는지도 다 다르고 뭘 먹는지도 다 다르고 그래서 사실 답이 없죠. 굉장히 애매합니다. 하루 10,000원 가능한데 슬픈 여행 너무 슬프죠. 저처럼 오래 있는 애들이나 10,000원으로 사는 거지. 형이 맨날 2인분 시키잖아. 요즘 저 1인분 먹습니다. 근데 유흥 안 하면 그닥 돈이 안 듦. 그쵸? 로띠. 로띠 맛있겠다. 아, 근데 밥을 먹어야 돼. 꼬마월드는 유흥방송으로 크자. 제가 안 그래도 심심하고 할 거 없을 때 그 유흥방송 몇 번 봤는데, 아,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바에 가도 그냥 이야기만 나누는 거라 그리 나쁘지 않음. 아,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요런 거 재밌지 않아요? 저 이렇게 길거리 돌아다니는 거 재밌던데? 그건 확실히 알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걸 해봐야 의미가 없다는 거. 맞아, 바 좋죠. 대화도 하고. 바에 애들이 영어가 돼요? 제가 라오스어가 안 되니까. 꼰대 마인드로 한다면 유흥하던 안 하던 언어 배우시면 방송급이 달라질 듯. 아, 언어를 배우면 방송급이 달라진다고요? 이야기 나눠보면 애들 착함. 고향에 애기들이 있어서 도와줘요. <laughs> 지금 몇 명한테 후원하고 계세요? 말씀 좀 해보세요.
막장방만 봐서 별풍 둘째치고 애들이 맨날 싸워서 응원해줘야 돼. <laughs> 그 별풍 저한테도 좀 쏴주세요. 4,000원이 적다니 무슨 말씀이세요? 4,000원이면 한 끼 식사가 가능합니다. 4,000원 너무 많지 않습니다. 적당합니다. 한때는 막 삭발도 시키고 그랬는데 아무 <laughs> 건빵으로 병맛으로 보는 거라. 저 병맛이라고요? 빨리 말씀해보세요. 병맛입니까 제가? 그럼 좀 더 병맛 컨셉을 한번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도 같고. 4달러를. 아니 근데 달러를 보내셨네? 미국에 계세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1,000원이군 2,000원이군. 지금은 라이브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들어와 계신 것도 감사하긴 해요. 오늘 뭔 날인가? 저것도 분수가 켜져 있네? 이게 여행자거리 안에 있는 남푸 분수입니다. 밥 먹어야 되는데 먹을 만한 게 없네. 요게 남푸 분수? 저기 문라이트가 외국인들 많이 가는 바. 아무튼 오늘 영상 찍으려고 나왔다가 찍을 게 없어가지고 하루 종일 걷기만 하다가 라이브하고 있는데 아마존 들어가라고요? 저 배고픈데요? 여기도 우리 여행객 형들 많이 가는데 라오스 겨울에는 막 18도까지 떨어지고 그래요. 근데 낮에는 항상 덥긴 해요. 아, 근데 이 형님들 금요일 밤인데 어디 안 나가시고 방에서 뭐 하세요? 동남아가 3, 5월은 존나 덥더만요. 3, 5월, 3, 5월이 아니고 3, 4, 5, 6, 7, 8, 9, 10. 예. 그 45도 체험하고 싶으시면 한번 와보세요. 45도를 경험해볼 만합니다. 숨이 턱턱 막히지 그냥. 와, 오늘 2만 보 찍겠는데 오늘? 15,200보. 한국은 이제 밤에 제법 선선해요. 아, 제가 한국 가서 영상 찍으면 보실 겁니까? 아, 이 더운 거에 좀 질렸어 이제. 지금도 이 팔에 땀 미끈미끈한 거 보이십니까? 응, 안 봐요. 그럴 것 같았어요. 오지 마세요. 어엄. 빠뚜사이에서 남포까지 멀죠? 지금 여행자거리 지나서 야시장까지 왔어요. 오므라이스냐는 저 윗골목에 있습니다. 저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다시 갑시다. 오믈렛녀 보여드릴 테니까 2,000원만 더 주세요. 밥 사 먹게. 본격 구걸방송. 저 원래 딜러예요. 큰 손이셨는데 5,000원을 또 주셨네.
아, 힘들어. 그러게요. 벌써 오늘 14,000원 벌었네. 수수료 떼도 한 7, 8,000원 벌었네. 감사합니다. 예전에 비하면 사람 진짜 없네요. 코로나 이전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랑 비교하면 사람이 없어요. 저기 합석하고 싶다. 어디 있어요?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그 뭐지? 그 물 뿌리는 축제할 때 사람 많았는데. 어? 오므라이스 어디 있어요? 안 보이는데요? 오늘 휴무인가? 아, 괜히 2,000원 받아가지고 오므라이스녀 찾는다고. 없어요, 없어. 2,000원 환불 안 되죠. 선생님, 웃자고 한 얘기. 저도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아니, 제 느낌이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없네? 전에 여기 와서 한번 보긴 했거든요? 어우, 이거 못 찾겠어요. 어우, 이 크기가 남다르구만. 아, 없어요, 없어. 포기, 포기. 먹방 가시죠. 배터리가 24% 남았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라이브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라이브를 갑자기 켜가지고. 아, 이 족발덮밥이 없어졌냐? 아, 힘들어. 아우. 라오스 한 달 살기 아무것도 할 게 없이 널브러져 있는 거 좋아하십니까? 저 지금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엉덩이가 날개뼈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 이렇게 힙업이 되면 뭐하나? 보여줄 사람이 없는데. 이건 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저거구나. 그 울면 같은 소스 뿌려 먹는 거. 이러다 저녁 굶게. <laughs> 아니, 근데 조금 서운한 게 있네, 이 형님들. 지금 1시간 20분째 내 얼굴을 단 한 번도 안 비췄는데 얼굴 좀 보여달라는 분이 단 한 명도 없네. 앞으로는 영상 찍을 때 얼굴은 안 찍겠습니다. 라오스 경치가 너무 좋아? 얼굴은 맨날 보는데 여자 팬 아니면 솔직히 그다. 얼굴 보면 거울 보는 것 같아서. 잘생기셨습니까? 18,300보. 진짜 2만 보 찍겠는데 이 정도면 진짜 잘 걷지 않습니까? 에어컨 있고 비싸면 나가야겠다.
와, 씨, 더럽게 비싸네, 씨. 갑자기. 아니, 뭐, 돈카츠, 규동 뭐 이런 거 없어요. 너무 비싸네. 아, 너무 비싸요. 저기, 그냥 저 혼자 도시락 같은 거 하나 먹으려 그래도 막 28만 깁 막 이런데요? 제정신이야? 28만 깁이면. 아, 이게 사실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이 너무 땡겨요. 오, 오, 시원해. 지금 배터리 10% 남았거든요? 저 집에 갈 오토바이 불을 배터리는 남겨야 돼서 밥은 저 혼자 조용히 먹겠습니다. 오, 콜라 6,000. 여기 왜 이렇게 싸, 콜라? 달달한 거 하나 먹고 끝낼게요. 그쵸, 형님들도 이제 쉬셔야죠. 아무튼 오늘 라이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 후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좋은 밤 되세요.